예, 안녕하세요. 초코머핀입니다. 예, 오늘은 마크 점프맵 어, 사 단계까지는 어려운 마크 점프맵을 해볼게요. 우선 먼저 일 단계고요. 뭐 먹을 거는 그렇, 굳이 그렇게는 많이 안 챙겨가도 돼요. 어차피 죽으면 끝이니까 시계는 하나만 가져가시고, 예, 이제 점프 일 단계를 시작할게요. 예, 이렇게 되면 사다리, 아이, 죽어. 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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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흣. 예, 이렇게 점프를 <laughs> 해주시고요. 고기 먹어야지. 맛있어. 겁나 맛있어. 존나 맛있어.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고, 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여기서가 약간 어려운데요. 여기서! 여기서, 여기서. 오케이. 잘하고 있어. 좀만. 아, 여기 진짜 어렵던데? 오케이, 해냈다. 내가 해낼 줄이야. 예, 자, 예, 성공했어요. 한 번에. 한 번에 굿을 했네고요. 이제 이걸 여기다 박아주시고 하면 이 단계가, 이 단계 문이 열립니다. 그리고 여기서 죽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고기를 가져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, 시계도 가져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죽으면 여기서 태어나고요. 예, 제가 빠놓은 단골. 이 단계가 어딨지? 이 단계, 예, 해보겠습니다. 헛, 헛, 헛. 끈기. 끈기, 나보고 끈기? 아니구나. 음. 끈기라는 건, 네, 여기까지 끝까지 올라가라는 뜻이겠죠. 이 단계부터가 약간은 어렵습니다. 오케이, 드디어 끝났다. 야, 이거 개, 엄청 어렵던데? 음, 대치기 죽었다. 와, 이거 어처구니 없다. 흙 파야 돼, 흙 파야 돼, 이건.
여덟 개만 파고. 어. 오케이. 이 정도면 됐어. 뭘 불이 나, 이제. 네, 끈기라는 게 대박 힘드네요. 아이씨, 개. 어, 소리를 껐는데 이상한 노래가 나와서. 하하하하. 아파. 원래 이렇게 해줘야 돼. 그리고, 야, 죽었네? 어처구니 없게 죽었어. 원래 이 단계가 다 어려운데요. 아, 끈기 대박 힘들어. 지금 저 갔으려나?
거의 다 왔어. 거의 다, 거의 다 왔어. 오케이, 나왔다. <gasps> 난 살 수 있어. 왜냐면 난 자연인이니까. 그래서 길게 점프! V! 아이, 아프다. 아닌데. 여기서 진짜 어려워. 와, 대박 쉬워. 와. 요즘 따라 점프맵이 진짜 잘 되는 듯? 와, 저거 할 수 있다고? 어, 됐다. 야, 여기 더 어렵다? 아니, 쉬운데? 와. 님들, 이거 하지 마세요. 힘 빠져요. 재밌어요. 일단 재밌긴 재밌어요. 얏, 얏, 얏. 어, 오케이. 털렸어. 헛. 역시. 역시. 어, 깼다. 이제 이 모래를 잘못 나오면 죽어. 난 끝이야. 이제 삼 단계를 갈 차례죠. 헛, 됐다. 야, 이제 마음껏 죽어보고 싶었어. 하하. 오늘따라 바로 통과하게 되네. 삼 단계. 뭘? 대박. 물 붙었어. 나 뒤졌다. 이럴 때는 고기를, 고기를 일단 챙겨요, 여기서는. 삼 단계에선 고기 챙기는 거 중요합니다. 반칙 써도 좋고, 이런 마음, 마음대로 부딪히시면, 아, 뭐하냐? 먹어요. 이렇게 마음대로 먹어요. 꿀꺽 맛있다. 좀 다시 걸어두고, 자꾸 다시면 이렇게 다 먹어 치워버리면 됩니다. 피 계속 따네. 이렇게. 내가 여기서 죽었구나. 아, 또 물 붙었어. 그러면 또 먹어 치우시고요.
계속 그러신 다음에 또 먹고요. 먹고 자빠지라는 소리로. 아이고, 아프다. 아, 아, 타임? 타임. 아이고. 오케이, 이제 가도 되겠죠? 음, 음. 아, 또 어려운 게 나왔네. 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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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건 더, 더 어렵다. 음. 음. 와, 자, 오늘따라 진짜 잘 된다. 음. 음. 어, 되게 힘들어. 우와! 자, 여긴 더 어렵습니다. 오, 쉬웠는데? 예, 사 단계는 예, 지금 제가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옵니다. 제일 어려워. 저도 사 단계는 예, 통과, 아, 계속 죽었습니다. 저도 사 단계는. 셀프 와, 대박, 대박. 와, 대박이다. 네, 여기서 제가 많이 죽었어요. 과연 오늘은, 아, 바바유잖아. <laughs> 아이고, 짜증나.
예, 여러분. 예, 이렇게 짜증날 때는, 예, 블럭 파괴 맘, 반칙을 쓰셔야 됩니다. 꼭. 꼭 써야 됩니다. 안 쓰면 나중에. <laughs> 아이고, 힘들다. 허리 아파 죽겠네. 두 칸짜리는 다 해, 설치해야겠다.
길을 걸어 바람결에 그대 들려와 하염없이 내립니다. 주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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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
아!
빗속에 난 헤매이고 헤매여도 그대 그대
예, 여러분, 제가 엄청난 반칙을 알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기다려주세요. 예, 여기까지 초코머핀 점프맵 막장이었고요. 점프맵을 그냥 여기서, 예, 그만두겠습니다. 예, 초코머핀이었습니다.